주겠니 친구야, 무너지지 말고 사랑해
우리는 그들에게 뒷일을 부탁받았기 때문입니다.
주렴.
그때 눈 감고 눈 뜰 때 숨 쉬는 것도 미안했어. 난 입을 틀어막고 두 손 모아 기도와를 반복했어. 다른 거 진실도 있었지. 그냥 내야 했던 진실은 이제 조금씩 떠오르고 있어. 유명이 빠진 진상 그들은 의지가 없고 구경하고 다 조자고 보여 기억고 그 뒤로 많은 날이 지났지만 오늘도 기억해. 우리 촛불과 함께 밝혀야 할 것들이 남았기에 지금쯤이면 누구보다 아름다웠을 피지 못한 꽃들과 희망도 대체 무엇을 위한 일이었는지 이유도 모른 채 아직 거기 있을까요? 보재 없는 이들과 아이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심장처럼 차갑지 않길 남은 이들의 시린 가슴이 하루라도 빨리 낫길 좋은 곳으로 가야 할 너희들을 아직 맘 편히 놓아주지 못해 미안해. 잊지 않을게요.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oh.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ocean, ocean.
밖에 누구 없어요? 없어요. 벽에다 치는 아우성 얼마나 갑갑했어요. 나 그때만 생각하면 내 눈물이 아프다려. 지금은 이천십육 잊지 말아야 돼. 당시의 이슈 이 얘기를 가지고 이겨봐. 시간이 흐르면서 많이 춥네 그때 일처럼 거긴 어때요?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oh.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ocean, ocean.
나의 꿈이 아직 시린 이유, 떨어지는 꽃잎이 너무나 슬픈 이유, 기운을 빼 주위의 파도처럼 시간이 흘러가도 잊지 마 잊지 마.
눈물에 젖은 꽃잎 우리의 봄 반성 없는 그들 미안함은 우리의 몫. 그날 이후 코앞까지 드리움 시작만 있지 끝이 안 보이는 그리움.
Remember four sixteen, Remember four sixteen. 눈물이 차올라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Remember four sixteen, Remember four sixteen. 눈물이 차올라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이천십사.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oh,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ocean, ocean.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oh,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ocean, ocean. Yellow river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vers in the ocean, ocean, ocean. Remember four sixteen, remember four sixteen. 눈물이 차올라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 일.
별이 된 삼백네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아이들과 함께 촛불을 밝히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초를 내주면서 거기에 이름이 있을 겁니다. 우리 하늘을 한번 쳐다보면서 다시금 한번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도 차가운 바닷속에 있는 아이들을 함께 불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남현철 하면 함께 남현철 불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유가족이 되는 것이 소원이라는 미수습자 가족들이 외친 말입니다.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지금부터 우리의 품으로 돌아오지 않는 이들을 불러보겠습니다. 엄마, 아빠, 숨 쉬는 것도 미안해. 남현철!
배올리자 보고 싶어 미치겠다. 박영인! 엄마는 너를 끝까지 기다릴게. 내 사랑 허다윤! 너랑 나랑 바꿀 수만 있다면 조은화! 선생님 보고 싶어요. 양승진 선생님! 고창석 선생님! 고창석 선생님! 덕규야, 넌 꼭 살아야 해. 권재근님! 이영숙님! 권혁규! 삼백네 개의 별들아, 별이 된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구하지 못하여 자책하며 돌아가신 교감 선생님도 있습니다. 그 삼백오 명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부르다 부르다 눈물이 흘러서 마음과 가슴이 고통스러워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배 안에 갇혀 절규하며 외친 목소리가 나의 귀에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진심이야. 정말 사랑했어. 아빠, 사랑한다는 말 한 번도 못했어. 마지막으로 정말 사랑했어. 이 소리를 들은 팽목항의 파도와 갈매기는 울었답니다.
비가 와요. 아주 많이 와요. 나도 모르게 우산 두 개를 들고 무심코 뛰어갑니다. 도착한 곳은 아이가 다니는 학교 앞이었습니다. 아, 우리 아이는 없지 라며 돌아선 순간 나와 같은 엄마를 발견합니다. 함께 부둥켜 안고 내리던 빗물처럼 엉엉 울었답니다. 내가 있어도 내가 없습니다. 걷고 있는데 그림자가 없습니다. 잘못도 없는 아이들의 희망을 꺾어버린 사람들이 너무 싫습니다. 평생 가슴에 자식을 묻고 가는 세월호의 어머니 기억해야 합니다. 살아있는 아이들 되풀어, 되풀이하지 않기 위하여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안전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옆을 보세요. 삼백다섯 개의 별이던 아이들이 천만 개의 촛불이 되어 내 옆에 있어요. 얘기해봐요. 속삭여봐요. 다윤아 안녕. 현철아 빨리 돌아와.